지난해 말 전 세계 유네스코 회원국들이 참석해 평생학습에 대해 논의하는 국제회의 개최지로 연수구가 선정됐는데요. 연수구는 오는 시월 열리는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첫 소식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사일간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회의가 연수구 송도 컨벤시아 일대에서 열립니다. 유네스코 평생학습원의 주최로 이 년마다 열리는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회의는 전 세계 백구십삼 개 유네스코 회원국과 도시 대표 등 국내외 관계자 오천여 명이 참석하는 국제행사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글로벌 건강교육과 위기 대응을 주제로 평생학습의 새로운 기준 마련을 위한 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위기를 대응해 나갈까, 비대면 학습 속에서 디지털 소외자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전 세계 어떻게 같이 연대하고 다시는 기후변화 등 환경 파괴로 인해서 또 다른 코로나십구를 맞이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연대하고 함께 해나갈 것인가.
연수구는 공식 로고와 마스코트를 선정하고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만반의 준비에 나섰습니다. 구는 최고 전문가 자문위원단 열네 명을 선정하고 인천대와 가천대 등 지역 열 개 대학과의 간담회를 통해 핵심 테마와 주요 안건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또 지난달엔 회의 의제에 대한 학술적 토대를 만들기 위한 사전 포럼도 개최했습니다. 연수구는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
평생학습 도시로서 국제적인 명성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또 우리 대한민국이 코로나십구의 K방역을 통해서 해왔던 경험들, 이런 경험들을 국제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연수구는 전 세계 석학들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주제로 지혜를 나누는 만큼 교육 분야의 지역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교육과 건강에 대한 폭넓은 사례 공유와 실천 전략을 통해 송도국제도시를 세계 시민 교육의 장으로 각인시킨다는 계획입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